현장 작업자를 위한 보호구의 종류와 사용법 안내. 호흡 보호구, 방진 마스크. 호흡 보호구라 함은 산소 결핍 또는 유해물질로 오염된 공기 등을 흡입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하여 고안된 보호구로서 방독 마스크, 방진 마스크, 송기식 마스크 등이 있는데, 방진 마스크는 흡입 공기에 포함된 분진, 흄, 미스트, 스프레이 등 입자상 유해물질을 막아주기 위해 착용하는 호흡 보호구입니다. 착용 대상 작업. 방진 마스크의 주요 보호 기능은 분진 등의 입자상 물질을 걸러내 호흡기를 보호하는 것인데, 용접, 연마, 분쇄, 가공 작업, 석면 취급, 광물의 재단, 조각 작업, 채광 작업 등에 사용됩니다. 사용 방법. 방진 마스크는 특급과 일 급, 이 급으로 구분되는데 작업 내용에 적합한 방진 마스크를 선정합니다. 분리식 방진 마스크를 선정한 경우 사용 전에 흡 배기 밸브의 기능과 공기 누설 여부를 점검합니다. 필터를 수시로 확인하여 습하거나 흡 배기 저항이 크면 교체합니다. 흡 배기 밸브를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면체는 중성세제로 흐르는 물에 씻어 그늘에서 말립니다. 면체는 기름이나 유기용제, 직사광선을 피합니다. 면체 저반부에 손수건 등을 덧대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 전에 점검, 장착, 사용법을 교육 훈련합니다. 여과재 뒷면이 변색하거나 호흡할 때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경우, 흡기 저항이 뚜렷하거나 분진 포집 효율이 떨어진 것이 느껴지는 경우, 면체, 흡 배기 밸브 등의 파손이나 변형이 확인된 경우에는 부품을 교환하거나 폐기합니다. 근로자의 역할. 방진 마스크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 작업에서는 작업에 맞는 방진 마스크를 선택해서 사용합니다. 분리식과 안면부 여과식은 완전품을 바르고 확실하게 사용합니다. 사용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합니다. 기능이 상실되거나 좋지 않으면 상사에게 보고하여 교체하도록 합니다. 착용 방법을 익혀서 바르게 착용하도록 합니다. 항상 깨끗하게 하고 남의 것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사용 후에는 청결을 유지한 후 별도의 보관함에 보관합니다. 올바른 착용 방법. 분리식 방진 마스크.
케이스 안에 여과재를 끼워놨습니다. 여과재 케이스의 잠금 장치를 찰칵 소리가 나도록 눌러 닫아줍니다. 머리끈을 머리 위로 걸어줍니다. 안면부를 코, 입, 턱 밑까지 충분히 감싼 후 목끈을 살며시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긴 목끈의 고리를 목 뒤에서 걸어줍니다. 목끈을 얼굴에 맞도록 조인 후 양손으로 밀착 검사를 실시합니다. 안면부 여과식 방진 마스크. 마스크를 컵 모양으로 둥글게 폅니다. 아랫방향으로 머리끈을 떨어뜨립니다. 턱 아랫부분에 마스크를 갖다 댄 후 한 손으로 마스크를 잡고 다른 손으로 머리끈을 잡아당겨 착용합니다. 마스크의 가장자리를 펴가며 얼굴과의 틈새를 막아줍니다. 코 누름새를 구부려 코 부위와 잘 맞도록 고정시킵니다. 안면부가 얼굴에 완전히 밀착되었는지 양손으로 밀착 검사를 실시합니다.